아, 같은 분홍색이긴 하네. 안 가면 내가 간다. 우,
무슨 맛인지.
우, 우. 지금! 아하! 어머, 언제 오셨어요?
이 정도.
도망가자. 올렸어, 잠깐만. 안 돼! 딱 지금 왜 이렇게 세? 뭐야? 정체가 뭐야?
무슨 맛인지.
따닥닥닥닥! 어디 갔어? 이리 와! 도망가지 마. 어? 어? 어?
지옥에서 기다림을.
뭐야, 왜 이렇게 아프지?
적군을 제거했다.
일 장이에요. 아, 일 셔츠예요. 아, 원래 딜로 바로 죽이려고 했는데 한 대도 못 맞췄네.
무슨 맛인지.
어림없지.
아우, 사거리 짧은 거 봐. 아, 나 저거 스... 아우! 와, 콤보 뭐야? 폴딱? <laughs>
고향에 가고 싶어.
와, 진짜 너무 잘해, 진짜. 와, 나 레베카인 줄 알았네, 저 분홍머리. 아, 근데 저 진짜 제대로 하고 있는 중. 진짜. 아, 이거, 그, 우클릭 사거리가 스택 전이랑 사거리가 차이 나가지고. 아우, 무빙 봐. 아유, 얌생이. 저리가. 아, 제자리 왜 있어? 오! 드디어 스킬을 잡았어!
무슨 맛인지.
어, 안 잡히네? 꺾고, 빵. 아우, 아파.
어림없지.
아우, 아파. 안. <laughs> 우! 아우, 드디어 잡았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일 킬 할 때마다 스택 쌓이는 거구나, 얘는. <clears throat> 오케이. 당신 이제 내가 이길 거야. 아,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. 아, 미안해요. 진짜 나한테 왜 그래요? 어디 갔어? 뭐야? 아, 여기 있구나. 나 먼저 안 가. 당신이 먼저 와. 나 지금까지 내가 먼저 갔지? 아이, 무슨 소리야!
이 정도.
<laughs> 어, 무슨, 진짜 무릎 한 방에 죽어가 나가네.
놓치지.
여기니? 아니구나. 아, 안 맞았잖아. 엄살 떨고 있네, 진짜. 와.
어, 잡기가 안 걸렸네? <laughs> 안 돼, 안 돼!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어디, 어디, 오른쪽, 왼쪽, 왼쪽. <laughs>
어림없.
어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, 들어와. 나 바로 잡기로 잡아버릴 거야. 아, 잡기 개실했어! <laughs> 와, 진짜 아쉽다. 아, 이거 다 잡은 건데.
적군을 제거.
아쉽다, 아쉽다. 이거 내가 봐, 내가 봐준 거임. <laughs> 와, 진짜 거의 세, 세 발의 피였는데, 까비.
상황 종료. 스텔라.